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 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어법 이 차시 공부할 차례죠. 우리 챕터 십의 어법 지난 시간에 이제 수일치와 병렬 문제 보았고요. 요번 시간에는 조금 다른 어법들, 좀, 좀 더 중요한 문법들 한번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법 문제 우리가 어떠한 문법을 먼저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되신다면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우리 수와 태 그리고 시제 먼저 공부를 하시고 그 뒤에 나오는 어법들 좀 공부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수일치와 병렬 구조 먼저 봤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태와 시제를 통해서 자, 어떠한 식으로 요 수동태 문제들 그리고 시제 문제들이 우리 문제 속에 나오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제부터 어떤, 어떤 문법들을 보면 될지 한번 자세하게 좀 볼 텐데요. 자, 시제. 우리가 처음 시제를 배울 때 여러분 이제 간단하게 현재 시제부터 배웠을 거예요. 뭐 현재, 과거, 미래, 그리고 현재 완료 시제, 뭐 과거 완료 시제, 이런 익숙하지 않았던 시제들까지 여러분들 배우게 될 텐데요. 자, 이러한 시제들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 속에서 어떻게 지금 문제가 나오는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 여러분들 영어 처음 배웠을 때 우리가 시제 처음 배우는 날 들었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가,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자, 시제 일치와 시제 일치 예외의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 다 처음에 기초 영어 할 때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기초가 이제부터 여러분 문제, 어법 유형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합니다. 자, 시제일치라는 것은요, 여러분 말 그대로 주절과 종속절 간의 시제가 지금 맞게 잘 쓰이고 있느냐 이런 거를 판단하는 내용인데요. 자, 우선 주제가, 주절에서요, 여러분 현재와 미래 시제가 나올 경우에 종속절은 어떠한 시제든지 상관없다라는 내용이 될 거고요. 자, 주절이 과거 시제일 때, 이게 중요하죠. 과거 시제가 나올 때 종속절은 과거와 과거 완료 시제로 똑같이 이어져서 나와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 머릿속에 꼭 한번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현재 미래일 경우에는 뒤에는 상관없지만 과거일 때만큼은 꼭 과거와 과거 완료를 지켜주세요 라는 내용들 우리 예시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he tells me that she is rich인데요. 자, 그녀가 나한테 말합니다. 그녀가 지금 부자라고. 그래서 현재 시제 그리고 뒤에도 현재 시제가 사용된 걸 보면 자, 시제 일치 잘하고 있어요. 두 번째 문장도요. She tells me that she was rich인데요. 그녀가 나한테 말을 합니다. 지금 말을 해요. 그녀가 과거에 부자였다고. 마찬가지로 시제 일치, 현재 시제일 경우 뒤에 어떠한 시제든지 상관없다. 과거 잘 사용이 되고 있죠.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She tells me that she will be rich. 나중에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까지도 어떤 시제, 현재, 과거, 미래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현재 시제가 사용이 될 경우는 가능하지만요. 자, 두 번째 문장 한번 봐볼게요. 자, she told me that she was rich. 이 경우에는 어떨까요? 앞에 지금 과거가 사용됐죠? 그녀가 나한테 말했었다. 그녀는 부자였었다고.
지금보다 더 과거 시절, 시절에 더 옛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요. 이럴 때 가능하겠네요. 앞에 주절 과거고요. 뒤에 종속절까지 과거 시제로 사용이 됐다. 이런 건 가능한데요. 여러분, 얘는 안 됩니다. She told me. 그녀가 나한테 말을 해줬었다. 그녀가 부자일 거라고. She will be rich. 이런 식으로. 자, 앞에 주절 과거, 뒤에 종속절 미래 사용되는 것은 시제 일치에 어긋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문제들이 시험에 나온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겠죠. 지금이야 간단해 보이는 문장들이지만 나중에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여러분 제대로 된 주어와 동사를 파악하기가 어려워지고요. 그럴 때 이런 시제 문제에 여러분들이 혹여나 오답을 고를 수도 있기 때문에요. 우리 기본 문법, 기본적으로 기억해야 할 내용들을 꼭 머릿속에 파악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시제 일치란 이런 건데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시제 일치의 예외 조건에 대해서도 봐야겠죠. 우리 영어에는 여러 가지 예외 조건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여러분 머릿속에 꼭 염두를 해두시고, 자, 예외 조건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거랑 맞는 이제 문법 문제들 한번 찾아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 대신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요거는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법 문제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하는 문제일 뿐더러 여러분들 내신에도 많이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죠. 자, 내신하고 수능을 지나서요, 여러분 어, 나중에 토익 시험 그리고 토플 시험에도 자주 나오는 문법이기 때문에요. 꼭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놓으시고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까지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를 해두시면 요번 기초 공부한 것을 토대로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까지도 여러분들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문법이기 때문에요. 자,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주절이 과거 시제여도 여러분 종속절의 내용이 현재의 습관 또 변하지 않는 진리라면 현재 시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제 일치의 내용에서 주절이 과거일 때는 종속절이 꼭 과거이거나 과거 완료여야 한다고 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현재의 습관 매일매일 하고 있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곱 시에 눈 떠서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그게 벌써 십 년째예요. 이러면 현재의 습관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습관을 나타낼 때는 현재 시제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불변의 진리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뭐 해가 동쪽에서 뜬다라든지 물이 뭐 순수한 물이 백 도에서 끓는다라든지 뭐 이러한 내용들 변하지 않는 진리의 경우 이런 건 굳이 과거 시제를 쓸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자, 어제는 해가 동쪽에서 떴었어. 근데 오늘은 서쪽에서 뜰 거야 라는 말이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요. 이러한 경우는 현재 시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 시제, 시제 일치의 예외는요. 자, 주절이 과거 시제일 경우에도 자, 종속절이 여러분 역사적 사실이라면 과거 완료를 쓸 수가 없습니다. 과거 완료 시제라는 것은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화살표로 좀 나타내 보면요. 자, 지금 현재 이야기하고 있는 시점이고요. 내가 말하고 있는 어떠한 과거 일, 과거 시점이 되고 그 과거보다 더 옛날 과거를 의미합니다.
내가 말하고 있는 시점보다 훨씬 더 과거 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주절이 과거입니다. 요 과거 시점에 보다도 훨씬 더 옛날, 뭐 예를 들어서 뭐 육이오 전쟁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요. 자, 전쟁이 과거 완료 형태로 이어진다면 말을 하고 있는 시점, 예를 들면 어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 전쟁이 전쟁 시점부터 어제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기 때문에요. 역사적 사실에 있어서는 절대 완료를 쓰지 않습니다. 요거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시제일치의 예외 조건 세 가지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오히려 예외 조건이 더 시험에 많이 나온다는 점 요것도 잘 알아놔야겠죠. 그래서 예문 하나 볼 건데요. 자, 맨 아래에 보면은 If she finishes her homework, 그녀가 만약에 자신의 숙제를 끝낸다면 she will leave early. 그녀는 집에 빨리 갈 거야 라는 문장입니다. 자, 볼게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인데요. 자, 우선은 조건에 해당하는 if 절이 나왔죠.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조건의 절이 나왔고요. She finishes her homework 볼게요. 자, 그녀가 숙제를 끝낸 상황이 아닙니다. 만약에 일찍 끝낸다면, 만약에 끝이 난다면 이라는 문장이라면 여러분 숙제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지만 이럴 때 자, 현재 시제를 써줬습니다. 원래는 만약에 그녀가 숙제를 일찍 끝낸다면 언젠가는 이라는 미래 시제 if she will finish her homework가 되는 게 맞지만요. 우리 시제일치의 예외 법칙이죠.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법칙 때문에요. 자, 미래의 일이긴 하지만 if she finishes 라는 현재 시제가 나옵니다. 그리고요, 기억해야 될 건요. 주절 she will leave early에서는요. 제대로 된 미래 시제가 쓰인다라는 것까지 꼭 파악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앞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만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요. 뒤에 나오는 주절에는 꼭 미래 시제 제대로 사용을 한다라는, 해야 한다라는 거 우리가 제대로 한번 파악을 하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시제와 일시일치, 시제일치의 예외 조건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우리가 기본적인 걸 파악을 좀 했는데요. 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제 관련된 문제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한 문제들은요, 우리가 계속해서 문제를 쌓고 쌓고 쌓아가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고 푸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시제는 여기까지 보기로 하고요. 이제 시제에 관한 문제들을 조금 간단하게 한번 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A, B, C, D번에 이제 시제 관련된 동사 파트 뭐가 들어가야 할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텐데요. 자, I blank in Dallas. 나는 뭐 달라스에 살았겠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Texas from nineteen seventy-seven to nineteen eighty-one. 자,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팔십일 년도까지 뭐 텍사스 달라스에 살았었고 그리고 그 후에 I was transferred to San Francisco. 후에 샌프란시스코로 이사를 왔어요 라는 문장입니다. 자, 요 빈칸에 보면은요. 지금 우선 뒷문장 이어지는 거 봅시다.
I was transferred네요. 과거 시제가 잘 쓰이고 있고요. 자, 그럼 여러분 요 빈칸에 뭐가 와야 될까요? 일단은 더 옛날이죠. 과거 시제에 대해 나오고 있고요. 그럼 요 자리에는 자, 일단 have been living 나올 수 없죠. 현재 완료 시제라는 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미 끝난 일이고요. 자, 그러면 had living 가능할까요? 얘는 had와 ing 애초에 문법적으로 성립이 되지 않는 그런 문제이고요. 자, A번과 C번 둘 중에 하나일 테요. 하나일 텐데요. 자, was living의 경우는 과거 진행 시제였고요. 지금 lived, 나는 살았었다, 이미 끝난 상태라는 걸 제대로 묶어주는 C번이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뒷문장 was transferred라는 과거 시제를 보고요. lived, 우리 지금 앞에 나오는 제대로 된 과거 시제가 사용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lived라는 시제를 사용을 하시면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문제도 있습니다. 여러분, I wish that your sister would come to visit me입니다. 있잖아, 너의 여동생이 나를 좀 보러 와줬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 대답 문장은요. Well, I will tell her so when I blank her입니다. 자, 내가 있잖아. 그 내 동생을 보았을 때 걔한테 말 전해줄게 라는 문장인데요. 자, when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아까 앞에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요. 자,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 보면 when 뭐뭐 할 때 라는 시간의 부사절을 사용을 했습니다. 시간의 부사절에는요. 미래 시제 안 쓰고 현재 시제 들어간다라는 거 염두에 딱 두시면 우선 will see 안 되겠죠. 그리고 would see도 이제 과거 시제이긴 하지만 여기 지금 would가 들어갈 일은 없고요. 자, saw 과거 시제 나왔네요. 과거 시제가 아니고 현재 시제 사용한다 했었죠. 그래서 A번, 아, C가 되겠구나. When I see her, 내가 그녀를 보았을 때 그녀한테 말 전해줄게 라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문법, 시제일치 예외 조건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한다면 when I see her 되게 이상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들리는 게 맞고요. 예외 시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see를 쓰는 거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더욱 여러분들 이 공식 기억을 해주셔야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when I see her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라는 거 보고 넘어갈 수 있겠는데요. 자, 시제 기본 개념들 꼼꼼하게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이번 문제 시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은 여러분 이제 태입니다. 수동태, 능동태 나오는 건데요. 요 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조금 많이 해석을 해보는 연습을 하셔야 익숙해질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내가 친구를 한 대 쳤다. 그리고 친구가 나한테 맞았다. 라고 이렇게 성립이 되는 문장이죠. 그래서 수동, 능동의 구분을 좀 제대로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태라는 건요, 일단 주어가 동작의 주체다. 주어, 행위자가 요걸 하는 사람이다. 일 경우엔 능동태가 될 것이고요. 주어가 동작의 객체가 된다. 그러니까 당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수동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라는 게 이런 거고요. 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아마 국어 시간에도 배울 거예요. 사동과 피동 표현이라고 이렇게 말은 다르지만 어쨌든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 능동 수동에 대해서도 어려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예시 한번 볼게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She found the map입니다. 그녀가 지도를 찾았습니다. 그녀가 직접 상자를 열어서 지도를 찾는다. 내가 찾아냈다 라는 동작을 하는 행위자입니다. 그런데요. 이걸 수동으로 바꿔보면요. The map was found by her입니다. 지도는 그녀에 의해서 발견이 되었다라는 문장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지도가 직접 발이 달려서 그녀에게 찾아갔다라는 문장이 아니죠. 그녀에게 의해서 발견이 되었다. 지도는 그냥 상자 안에 가만히 있었는데 그녀가 상자를 열고 지도를 꺼내서 찾았다가 되는 문장이기 때문에 여러분 the map이 주어이긴 하지만요. 요 지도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행동을 당했습니다. 객체가 되었습니다. 때문에 아, 얘는 수동태가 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문장을 보고 알 수가 있겠죠. 수동태 문장을 파악하는 건 여러 가지 힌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동사 플러스 피피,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나오는 문장들은 수동태 문장이 될 것이고요. 자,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목적어가 없는 경우, 요럴 경우에도 수동태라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능동태와 수동태 개념을 좀 파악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예시 문제 하나 더 보겠습니다. The citizens elect the president인데요. 자, 시민들이 대통령을 선출한다, 선거에서 직접 뽑는다, 이 내 손으로 뽑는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얘가 수동태 문장으로 바뀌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The president is elected by the citizens입니다. 자, 대통령은 시민들에 의해서 선출이 된다이죠, 여러분. 그래서 봐봐요. 선출이 된다. 대통령은 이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는 있겠지만 투표를 받는 입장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객체가 되고 수동태가 된다라는 거, 아, 능동과 수동의 관계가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거 알아두시면 이제 여러분 태 문제 헷갈릴 일 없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해석뿐만이 아니라 비동사 플러스 피피 뒤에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를 보시고 얘가 능동태구나 수동태구나라는 걸 파악을 하시면 이제 태 문제는 또 여러분 틀리지 않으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이렇게 간단한 삼형식 수동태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영어에서 또 예외 문제들 있기 때문에요. 자, 수동태 예외 시제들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갈 텐데요. 주의해야 할 수동태 여러 가지 좀 있습니다. 우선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의 수동태를 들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와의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자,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 원형 부정사, 원형 동사를 항상 써줬었죠.
자, 수동태로 바꿨을 때 이 원형 동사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그대로 원형으로 둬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답은 이거죠. to부정사의 형태로 바꿔줍니다. 지각동사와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를 원형으로 쓰는 것도 헷갈릴 수 있는데 심지어 이걸 to부정사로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문으로 한번 만나볼 건데요. 자, saw라는 지각동사가 있죠. I saw her play the piano. 그녀가 피아노 연주하는 것을 보았다 라면, 자, 요번엔 그녀가 나에게 의해서 관찰이 되어야 할 순서가 됐죠. 그래서 she 주어 나옵니다. She was seen, 비동사 피피 동사 잘 나왔죠. 자, she was seen 목적어 없어졌고요. 주어 동사 다 없어졌습니다. 근데 문제는 요 play 원형 부정사 어떻게 쓸까요? She was seen play 나오면, 자, she was seen be 피피의 동사 갑자기 또 play가 나오면 여러분 우리 너무 헷갈립니다. Was seen play라는 동사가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요. 자, 오히려 여러분에게 이런 헷갈리는 걸 좀 덜어주기 위해서 to를 쓰는 거예요. She was seen to play the piano by me. 나에 의해서 그녀는 피아노 연주하는 것을 관찰을 뭐 당했다, 보게 되었다 라는 해석으로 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역동사, 지각동사는 꼭 to부정사를 써서 붙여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플레이 갑자기 그냥 빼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거 아셔야 되고요. 아마 여러분들 내신 보시면요, 이런 거 꼭 수동, 이제 서술형 문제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알아두시면 이제 여러분들 내신이랑 수능 어디서든 쓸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 원래 to부정사였다거나 또 원래 동명사였을 때 수동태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이런 것도 문제가 되는데요. 이러할 경우는요, 여러분 공식이 또 좀 따로 있습니다. to부정사일 경우에는요, 그 사이에 be를 넣어줘요. 그냥 to, to be 피피. 우리가 원래 어차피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죠. 그 앞에 to만 붙이면 끝나는 거고요. 자, 동명사 ing의 경우에는요, 그냥 비동사 플러스 피피 마찬가지지만요, 여러분 be에다 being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being 피피로 만들어주시면 끝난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는데요. 자, 한번 예문으로 또 봐야 이해가 가겠죠. I want him to see her. 나는 있잖아, 그가 그녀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라는 문장에서요. 자, 지금 to 부정사, to see 동사, 부정사 쓰이고 있겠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해본다면요. 자, I want him 그대로 갑니다. I want him. 자, to be seen her 이렇게 돼야겠죠. 요 see라는 동사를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로 바꿔주시면 be seen이 될 거고요. 요 be seen 앞에 to만 붙이면 끝납니다. 비동사를 여러분 주어에 맞춰서 is로 바꿀지 뭐 was, were 이렇게 바꿀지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요, to부정사 뒤에는 항상 원형이 나오기 때문에요. 우리 be도 원형으로 쓰고 be seen 이렇게 간단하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I like praising입니다. 나는 칭찬하는 걸 좋아해. 에서 나는 칭찬받는 것을 좋아해 라고 바꾸려면요. I like 그대로 가죠, 여러분. 자, 그대로 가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being, 비동사 뒤에 ing, 동명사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being praised, being 피피로 바꿔주시면 끝이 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각동사, 사역동사, 또 투부정사, 동명사의 경우는 우리 수동태에서 좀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이거 꼭 알아두셔야지 여러분 문제에서 틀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태는 또 어떤 식으로 문제가 진행이 되는지 또 한번 같이 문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조금 이제 여러분들 세 개 정도 고르실 수 있는 문제를 갖고 와봤는데요. 자, has와 have, when catching과 caught, 그리고 asked, asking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꼭 수동태 문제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태를 파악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보이는 것 같네요. 자, 처음부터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lbert Einstein is one of the greatest scientists in the world has ever been, ever known. 혹은 have ever known가 될 텐데요. 자, 요 아인슈타인이라는 사람은요. 자, 어떤 사람이냐면요. 우리 전 세계에서 알고 있었던 위대한 과학자들 중에서 한 명이다라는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has냐 have냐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텐데요. 일단 has는 단수의 has고요. have는 복수의 have가 되겠습니다만, 자, 요 앞에 받아주는 the world까지 나오는 걸 보아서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단수 has라는 것을 고를 수가 있겠죠. 음, 그리고요. If I had to express his character in a single word, 만약에 내가 그의 특징에 대해서 한 단어로 표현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나는 will choose the word simplicity. 자, 단순함이라는 그런 단어를 선택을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네요. 왜냐면요, perhaps a story about him will help. 아마도 이 이야기가 그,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도와줄 건데요. 자, once when catching or caught in a heavy rain, he took off his hat and held it under his coat입니다. 자, 그가 비가 왔을 때요. 갑자기 비가 왔을 때 그는 그의 모자를 벗어서 코트 안으로 모자를 넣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비가 왔을 때 우산이 없다면 그냥 이 쓰고 있는 모자를 어떻게든 더 꼼꼼하게 쓰려고 하는데 아인슈타인은 이 모자를 벗어서 코트 속에 넣었다라고 말을 하네요. 자, 이 상황에서 catching이냐 caught냐, 비를 맞게 된 상황, 비를 맞게 된 상황에 갇히게 되었을 때 라는 것을 보면 여러분, 자, 비가 온다라는 건 내가 조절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비가 오면 맞아야 하고 오지 않으면 안 맞아도 되는 그런 수동의 상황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caught가 되겠네요.
그래서 when caught in a heavy rain가 될 것이고요. 자, 여러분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분사 구문의 문장에 이제 해당을 하기 때문에요. 우리가 여기 사이에 접속사만 살아있지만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다라는 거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ask냐, asking이냐, why. 자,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he explained slowly that the rain would damage his hat, but not his hair입니다. 자, 그는 이렇게 설명을 하죠. 비는 내 모자를 망가지게 할 수 있다. 하지만 내 머리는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모자를 코트 속으로 넣은 것이다 라고 simplicity, 단순하게 말을 해줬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여러분. 왜 그러느냐라는 ask 질문을 합니까? 받겠습니까? 아인슈타인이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다라는 말을 성립을 시키려면 asked가 돼야겠죠. 마찬가지로 십 번 문장도요. 분사 구문의 문장이기 때문에요. 뭐 여기서 뭐 as나 when을 써서 when he was asked why 이런 식으로 문장을 완성을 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질문을 하느냐 받느냐, 비가 오는 상황에 갇히느냐 자기 갇힘을 당하느냐 갇히게 하느냐 라는 이런 능동과 수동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다면, 자, 지금 현재는 둘 다 수동의 상황에 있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언젠가 또 능동의 문장을 만나게 될 건데요. 이럴 때 꼼꼼하게 해석을 하시고요. 주변 문법 문장들 확인을 해보셔서 아, 제대로 된 답을 고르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여러분. 단수의 has를 받아주는 거 앞에 one has를 받아주는 동산수 동사가 될 거고요. 뒤에 두 번째 두 개 다 수동태의 상황이 되는 caught와 asked가 되겠다라는 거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에는요, 이렇게 문제를 좀 풀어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요, 또 기출문제에 있는 실전 연습들을 해보고 같이 문제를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챕터 십 번의 세 번째 강의 듣기 전에요. 여러 가지 여러분들 문제 한번 좀 풀고 오시면 이제 해설 문제 들으실 때 훨씬 더 이해가 잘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 차시와 이번 차시에 배웠던 문법 개념들 조금 더 복습을 하시고 생각을 하셔서 기출 문제들 통해서 우리가 어법 문제 틀리지 않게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